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관음보살공주라는 중국 민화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중국의 왕이 살았어요. 이 왕에게는 세 명의 딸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막내딸이 단연 으뜸이었죠. 이름은 관음보살이었는데 정말 아름답고 똑똑했어요. 왕은 이 막내딸을 얼마나 자랑스러워했는지 몰라요. 궁궐에 사는 그 어떤 여자보다도 예뻤거든요. 그래서 왕은 망설임 없이 이 딸을 왕위를 이을 후계자로, 그리고 그 남편을 다음 왕으로 삼겠다고 결정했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게 웬일인지 관음보살은 이 좋은 기회를 전혀 달가워하지 않았어요. 궁궐의 화려한 생활이나 왕비가 되어 나라를 다스리는 일에 아무런 즐거움도 느끼지 못했죠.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더 외로워지고 불행해질까 봐 걱정했어요. 그래서 관음보살은 매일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책만 읽고 공부했답니다. 그렇게 꾸준히 노력한 덕분에 금세 언니들보다 훨씬 앞서 지식을 쌓았고 왕국의 가장 먼 곳까지 현명한 공주 관음보살이라는 이름으로 소문이 퍼졌어요. 관음보살은 책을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들을 챙기는 마음도 깊었어요. 공적인 자리든 사적인 자리든 항상 신중하게 행동했죠. 따뜻한 마음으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했어요. 백성들은 관음보살을 무척 좋아했고 배고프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 기댈 수 있는 여신처럼 여겼어요. 어떤 사람들은 관음보살이 서천에서 내려온 선녀라고 믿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주 옛날의 공주가 아니라 왕자로 태어났다가 다시 이 세상에 왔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관음보살은 정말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었고 모두의 칭찬은 당연한 거였죠. 그러던 어느 날 왕이 곧 죽을 것 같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가장 아끼는 딸을 임종 직전에 불렀죠. 관음보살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이마를 땅에 대며 깊이 존경하는 마음을 표했어요. 그러자 늙은 왕은 딸을 일으켜 세우고 가까이 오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딸의 손을 부드럽게 잡으며 말했답니다. 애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잘 알지 않니? 너의 겸손함, 너의 덕성, 너의 재능, 그리고 학문에 대한 너의 사랑 때문에 나는 너를 내 마음속 가장 소중한 존재로 여기고 있단다. 너도 알다시피 나는 오래전에 너를 내 왕국의 후계자로 정했고 너의 남편을 내 뒤를 이어 왕으로 삼겠다고 약속했지. 이제 내가 용을 타고 하늘로 올라갈 때가 되었으니 너를 어서 혼인시켜야겠다. 하지만 존귀하신 아버지 관음보살은 망설이며 말했어요. 저는 아직 결혼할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준비가 안 됐다니, 애야. 너 열여덟 살도 안 됐니? 우리나라 여자들은 보통 그 나이가 되기 훨씬 전에 결혼하지 않느냐. 내가 배우고 싶어하는 열망 때문에 지금까지 결혼을 미뤄왔지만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구나. 폐하, 제 말을 들어주시고 딸이 가장 좋아하는 즐거움을 포기하게 강요하지 마세요. 딸이 조용한 수녀원에 들어가 학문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왕은 이 말을 듣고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딸을 사랑했기에 그녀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죠. 관음보살아, 왕은 말을 이었어요. 젊음의 푸른 봄을 뒤로하고 위대한 왕국을 포기하고 싶으냐. 여자들이 삶의 모든 즐거움과 작별하는 문파의 문턱에 서고 싶단 말이냐. 안 된다. 내 아버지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너를 실망시켜서 마음이 아프지만 오늘로부터 한 달 후에 너는 결혼해야 한다. 나는 이미 너의 배우자로 여러 가지 고귀한 자질을 갖춘 남자를 골라두었다. 너는 아직 그를 보지 못했지만 그의 이름은 알게 될 것이다. 백 가지 덕목 중에 효도가 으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너는 세상의 그 무엇보다 나에게 빚진 것이 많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관음보살의 얼굴은 창백해졌어요. 몸을 떨며 바닥에 쓰러질 뻔했지만 다행히 어머니와 언니들이 그녀를 부축하며 정성껏 보살펴주어 정신을 차릴 수 있었죠. 그 후 한 달 동안 매일 관음보살의 친척들이 그녀에게 어리석은 생각을 포기하라고 간청했어요. 그녀의 언니들은 이미 오래전에 왕비가 되는 것을 포기한 상태였기에 관음보살의 어리석음에 경악했어요. 왕위를 대신해 승려의 길을 간다는 생각 자체가 그들에게는 미친 짓처럼 보였죠. 그들은 끊임없이 왜 그런 이상한 선택을 했는지 이유를 물었어요. 관음보살은 매번 고개를 저으며 하늘의 음성이 제게 말씀하셨고 저는 그 음성에 따라야만 합니다. 라고 대답했답니다. 결혼식 전날 밤 관음보살은 몰래 궁궐을 빠져나왔어요. 고된 여정을 거쳐 백참새 수도원이라는 곳에 도착했죠. 그녀는 가난한 처녀처럼 옷을 갈아입고 비구니가 되고 싶다고 말했어요. 수도원장 스님은 그녀가 누구인지 모르니 달갑지 않게 여겼어요. 수도원이 이미 꽉 찼다며 관음보살을 받아줄 수 없다고 했죠. 마침내 관음보살이 눈물을 펑펑 쏟은 후에야 주지 스님은 그녀를 받아주기로 했지만 하녀처럼 부려야 하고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언제든 쫓겨날 수 있다는 조건을 붙였어요.
관음보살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삶을 누리게 되자 만족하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다른 비구니들은 그녀를 괴롭히려는 듯했어요. 그녀에게 가장 힘들고 고된 일들을 시켰고 관음보살은 잠시도 쉴 틈이 없었죠. 하루 종일 수도원 언덕 아래 우물에서 물을 길어 나르거나 근처 숲에서 나무를 모으는 일에 매달렸어요. 밤에는 허리가 부러질 듯 아플 때에도 온갖 자비를 더 시켰죠. 왕의 용감한 딸이었던 관음보살이 아니었다면 다른 여자라면 감당하기 힘들었을 일들이었어요. 슬픔을 잊으려 애쓰고 고운 이마에 때때로 생기는 고통의 주름을 애써 감추며 그녀는 이 냉혹한 비구니들의 사랑을 얻으려 노력했어요. 그들의 거친 말에도 관음보살은 상냥하게 대했고 결코 화를 내지 않았답니다. 어느 날 불쌍한 관음보살이 숲에서 덤불을 줍고 있는데 호랑이가 덤불 사이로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자신을 방어할 수단이 없었던 관음보살은 신들께 도움을 간절히 빌며 침착하게 그 무시무시한 짐승이 나타나기를 기다렸죠. 그런데 놀랍게도 피에 굶주린 호랑이가 나타나 관음보살을 갈기갈기 찢어놓으려 달려드는 대신 부드럽게 가르랑거리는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호랑이는 관음보살을 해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친근하게 그녀에게 몸을 비비며 그녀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것을 허락했어요. 다음 날 관음보살은 다시 그곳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친절한 호랑이의 지휘 아래 십여 마리의 사나운 짐승들이 관음보살을 위해 나무를 모으고 있었어요. 순식간에 수도원에서 육 개월 동안 쓸 수 있을 만큼의 덤불과 장작이 쌓였답니다. 이처럼 숲의 야생 동물들조차 수도원 여인들보다 관음보살의 선함을 더 잘 알아볼 수 있었던 거죠. 어느 날 관음보살이 막대기에 커다란 물통 두 개를 싣고 언덕을 스무 번째로 오르던 중 길에서 거대한 용이 그녀 앞에 나타났어요. 중국에서 용은 신성시되는 동물이었기에 관음보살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 짐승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더니 끔찍한 꼬리를 휘두르고 콧구멍에서 불을 뿜어냈어요. 그러고는 놀란 소녀의 어깨에서 짐을 떨어뜨리고 사라졌죠. 두려움에 가득 찬 관음보살은 서둘러 언덕 위 비구니 사원으로 향했어요. 안뜰 가까이 다가가자 넓은 공터 한가운데에 새 석조 건물이 솟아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난번 언덕 아래로 내려갔을 때와 달리 마치 마법으로 솟아난 것 같았죠. 안으로 들어가 보니 요정의 집에는 네 개의 아치형 문이 있었어요. 서쪽 문 위에는 충실한 공주 관음보살을 기리며 라는 글귀가 새겨진 현판이 걸려 있었죠. 안에는 맑은 물이 솟아나는 우물이 있었고 그 물을 길어 올리는 데 사용하는 기묘한 기계가 있었는데 관음보살도 비구니들도 그런 기계는 본 적이 없었답니다.
수녀들은 이 신비로운 우물이 관음보살의 선함을 기리는 기념물이라는 것을 알고는 며칠 동안 그녀를 훨씬 더 잘 대해주었어요. 신들이 우리 집 바로 앞에 우물을 파주셨으니 그들은 말했죠. 이제 이 아이는 언덕 아래에서 물을 길어올 필요가 없겠구나. 그런데 대체 무슨 이상한 이유로 신들이 이 거지 같은 아이의 이름을 돌에 새겨 놓으신 걸까? 관음보살은 그들의 몰인정한 말을 묵묵히 들었어요. 용이 준 선물의 의미를 설명해 줄 수도 있었지만 동료들이 모르는 채로 두는 쪽을 택했답니다. 마침내 이기적인 비구니들은 다시 무관심해지기 시작했고 이전보다 더 심하게 그녀를 괴롭혔어요. 가엾은 소녀가 잠시라도 한가롭게 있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었던 거죠. 여기는 일하는 곳이야, 그들이 그녀에게 말했어요. 우리 모두 지금의 지위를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으니 너도 마찬가지로 해야 한다. 그렇게 그들은 그녀에게서 공부와 기도의 기회를 모두 빼앗았고 마법의 우물에 대한 공로도 인정하지 않았답니다. 어느 날 밤 수녀들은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고 곧이어 수도원 담장 밖에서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어요. 관음보살의 아버지가 첩자들을 통해 도망친 공주를 이 성스러운 은신처까지 추적해냈다는 것을 알아내고 수도원을 공격하기 위해 대규모 군대를 보낸 것이었죠. 오, 누가 우리에게 이런 재앙을 가져왔는가? 모든 여인들이 두려움에 떨며 서로를 바라보며 외쳤어요. 누가 이런 큰 악을 저질렀는가? 우리 중 한 사람이 가장 끔찍한 죄를 지었고 이제 신들이 우리를 멸망시키려 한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았지만 아무도 관음보살을 떠올리지 않았어요. 아무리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그들은 관음보살이 하늘의 진노를 살 만큼 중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게다가 그녀는 성직에 있을 때 너무나 온순하고 겸손했기에 그들은 감히 그녀에게 어떤 죄도 묻지 못했답니다. 바깥에서 들려오는 위협적인 소리가 점점 더 커져갔어요. 순식간에 여자들 사이에서 두려움에 찬 비명이 터져나왔죠. 저들이 우리 신성한 거처를 불태우려 해요. 병사들이 큰 불을 피우고 있는 울타리 너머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그 불길은 곧 수도원 벽을 산산이 부술 만큼 거세질 것 같았답니다. 갑자기 울부짖는 자매들의 소란 속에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 이 모든 소동의 원인은 바로 나였구나. 수녀들은 놀라서 돌아보니 관음보살이 말하고 있었어요. 당신이세요. 그들은 깜짝 놀라 소리쳤죠. 네, 맞습니다. 저는 왕의 딸입니다. 아버지는 제가 이 성직자의 서약을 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저는 궁궐에서 도망쳤습니다. 아버지는 이곳을 불태우고 저를 포로로 끌고 가기 위해 군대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면 네가 우리에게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보아라. 불쌍한 계집애야. 원장 수녀가 소리쳤어요. 네가 우리의 은혜에 어떻게 보답했는지 보아라. 우리 건물들이 머리 위에서 불타오를 것이다. 네가 우리를 얼마나 비참하게 만들었는지. 하늘의 저주가 너에게 내리기를. 안 돼, 안 돼. 관음보살은 벌떡 일어나며 원장 수녀가 그 무시무시한 말을 내뱉지 못하게 막으려 애썼어요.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어요. 저는 악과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하지만 두고 보세요. 신들이 누구의 기도를 들어줄지, 당신의 기도인지 제 기도인지 곧 알게 될 거예요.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이마를 바닥에 대고 전능하신 신들께 수녀원과 수녀들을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밖에서는 탐욕스러운 불길이 타오르는 소리가 이미 들려왔어요. 불의 왕은 곧 저 언덕 위의 모든 건물을 불태워 버릴 것이었죠. 공포에 질린 자매들은 그곳을 떠나 모든 소지품을 잔혹한 불길과 더욱 잔인한 병사들에게 내어줄 준비를 했어요. 관음보살만이 방에 남아 간절히 도움을 기도했답니다. 갑자기 인근 숲에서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오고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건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불길 위로 쏟아지는 소나기가 내렸어요. 오 분 만에 불은 꺼졌고 수녀원은 구출되었답니다. 추위에 떨던 수녀들이 관음보살에게 신의 은총에 감사를 드리고 있을 때 담장을 넘어 들어온 두 병사가 거칠게 공주를 찾았어요. 떨리는 손으로 소녀는 이들이 아버지의 명령에 복종하고 있음을 알고 신들께 간절한 기도를 올린 후 곧바로 자신의 정체를 밝혔어요. 그들은 이제 막 소녀를 사랑하기 시작한 수녀들 앞에서 그녀를 끌어냈답니다. 아버지의 군대 앞에서 수치를 당한 소녀는 수도로 끌려갔어요. 다음 날 그녀는 늙은 왕 앞에 끌려갔어요. 아버지는 딸을 슬픈 눈으로 바라보다가 곧 판사의 엄숙한 표정으로 경비병들에게 그녀를 앞으로 데려오라고 손짓했답니다. 옆방에서 감미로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곳에서는 화려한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죠. 손님들의 떠들썩한 웃음소리가 아버지의 왕좌 앞에 수치스럽게 고개를 숙이고 있던 어린 소녀의 귀에까지 닿았어요. 소녀는 이 잔치가 자신을 위해 준비된 것이며 아버지가 자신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려 한다는 것을 알았답니다. 아가씨, 왕이 마침내 목소리를 되찾고 말했어요. 결혼식 전날 밤 왕궁을 떠난 것은 아버지뿐 아니라 왕까지 모욕한 짓이다.
이 죄로 너는 죽어 마땅하다. 하지만 도망치기 전까지 내가 보여준 훌륭한 평판을 생각하여 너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다. 나를 거부한다면 사형에 처하겠지만 내게 복종한다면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내가 거부했던 왕국은 여전히 내 것이다. 내가 요구하는 것은 내가 선택한 남자와의 결혼뿐이다. 존경하는 왕이시여, 제가 언제 결정을 내리기를 바라십니까? 관음보살이 간절히 물었어요. 바로 오늘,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순간, 그는 엄하게 대답했어요. 뭐라고? 왕좌에 앉을 사랑과 죽음 사이에서 망설이겠다는 거냐? 말해보아라, 내 딸아, 나를 사랑하고 내 명령에 따르겠다고 말해보아라. 관음보살은 이제 아버지 발치에 엎드려 그의 뜻에 따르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느라 온 힘을 다했어요. 아버지가 왕국을 주겠다고 해서가 아니라 그를 사랑했고 기꺼이 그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녀의 강한 의지는 굴복하지 않도록 막아섰어요. 세상 어떤 힘도 그녀가 자신의 의무라고 생각하는 일을 막을 수 없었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녀는 슬프고 애틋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아버지를 향한 제 사랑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평생 모든 행동으로 보여드렸으니까요. 믿어주세요. 만약 제가 아버지의 뜻대로 할 수 있다면 기꺼이 아버지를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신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제가 처녀로 남아 자비로운 일에 제 삶을 바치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늘이 직접 명하셨는데 세상을 다스리는 그 힘에 따르는 것 외에 공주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늙은 왕은 관음보살의 대답에 전혀 만족하지 못했어요. 그는 격노했고 얇고 주름진 그의 피부는 뜨거운 피가 머리로 치솟아 보라색으로 변했죠. 그럼 내 명령을 거부하는 거냐? 끌어내라, 자들아. 왕을 배신한 자에게 마땅한 죽음을 내려라. 관음보살이 끌려가는 동안 백발의 왕은 의자에서 쓰러져 기절했답니다. 관음보살이 처형되던 그날 밤 그녀는 고통의 저승으로 떨어졌어요. 저승에 발을 딛자마자 끝없는 형벌의 광활한 영역이 갑자기 활짝 피어나 마치 낙원의 정원처럼 변했답니다. 순백의 백합화가 사방에서 피어나고 수많은 꽃향기가 방과 복도를 가득 채웠어요. 저승의 통치자인 염라대왕은 이 놀라운 변화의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 달려왔죠.
염라대왕은 관음보살의 아름다운 얼굴을 보자마자 그녀에게서 천국 외에는 어디에도 어울리지 않는 순수함의 상징을 보았어요. 아름다운 처녀여, 수많은 자비를 베푸는 자여, 그는 그녀의 호칭을 부르며 말을 시작했어요. 정의의 이름으로 간청하건대 이 피로 물든 왕국을 떠나라. 천상의 가장 아름다운 꽃이 이곳에 들어와 향기를 내뿜는 것은 옳지 않다. 죄악은 이곳에서 고통받아야 하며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한다. 그러니 내 영역에서 떠나라. 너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복숭아가 주어질 것이며 오직 천국만이 너의 거처가 될 것이다. 그리하여 관음보살은 자비의 여신이 되어 세상의 모든 왕과 왕비를 능가하는 영광스러운 저승에 들어가셨답니다. 그 후로 관음보살의 한없는 자비로움 때문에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매년 그녀에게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올립니다. 그들의 눈에는 두려움이 없고 사랑의 눈물이 가득합니다.